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간단하게 체크하고 다음 주 일정 우리나라 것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네.
자, 파가야가 다음 주에 또 실적을 장전에 월요일 날 발표하고요. 베릭골드 같은 종목들 실적을 발표합니다. 이 밖에 먼데이닷컴, 그다음에 뭐 블랙스톤, 인스타카트, 메이플베어죠. 여기는 이제 장 받아주는 그런 플랫폼, 빌리지 팜스, 보니지, 비트디어 이런 기업들 실적 월요일 날 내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리게티가 나오고요. 그 유명한 코어위브가 실적을 발표하게 되겠습니다. 빅베어 AI 홀딩스도 월요일 날 장마감 이후고요. 이 밖에 로켓랩과 AST 스페이스 모바일과 같은 위성과 관련된 우주 관련된 업체들도 실적을 발표하고 플러그 파워, 옥시덴탈, 뭐 테라 울프 같은 종목들 월요일에 나옵니다. 화요일 날에는 네비우스가 실적을 발표하는군요.
네.
장전입니다. 그리고 이 싱가포르의 종합 물류라고 볼 수 있는 C 실적 발표하게 되고요. 허사이 AI, 여기 자율주행 관련된 플랫폼 업체입니다. 중국 계열이고요. 그리고 장마감 이후에는 비욘드 미트가 11일 되니까 이제 실적을 드디어 발표하게 됩니다. 요거 원래 이번 주였는데 연기가 된 거예요. 오클로, 그다음에 라이트패스, 인트루전 이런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하게 되고 수요일 날이 되면 서클이 드디어 나옵니다. 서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입률이라든지 파트너십 얘기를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은데 USDT가 지금 상당히 광폭 행보를 하고 있어서 이 테더와의 경쟁 상황, 서클을 주주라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이 밖에 온 홀딩스, 신발 관련된 업체죠. apparel 업체입니다. 이노비즈 나오게 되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시스코가 실적을 발표하게 되고 팬 아메리카 실적 발표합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디즈니가 되겠고 비트팜 보시고요. 징동닷컴, 중국의 유튜브인 빌리빌리 실적을 발표하게 되고 갬블링닷컴, 페이세이프 이런 기업들 나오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군용 드론 업체인 레드캣, 그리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누홀딩스, 여기는 이제 중남미 관련 핀테크 업체죠. 갤락틱이 나오고요. 쭉 보시면은 그리고 프라이데이에는 스콜라락, 그다음에 스파이어, 그다음에 트위스트 바이오사이언스 뭐 이런 기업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엄청나게 뭐 큰 기업들이 나온다기보다는 한 텀 쉬고 이제 엔비디아가 시작하게 될 두 번째 뭐랄까 AI 실적 발표 phase로 넘어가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